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7개의 절기를 주셨습니다. 7절기를 주셨다라는 것은 숫자적인 의미가 있지요. 완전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7절기를 매해 동안 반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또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전체 역사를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지요. 1년 절기 내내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안식하는 것, 나는 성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 동안을 매해 반복해서 이제 행하는 신앙과 삶의 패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땅에 오셨을 때 안식일 날 일부러 병자들을 치료하시기도 하셨고 막 여러 가지 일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왜 이렇게 안식일 날 굳이 일을 하느냐라고 물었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께서 지금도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 안식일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날이에요. 우리는 쉬는 날이지만 쉬라고 자꾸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일하지 말라 그래요. 의도적으로 너희 일하면 진짜 안 된다. 이건 이제 실제로 우리가 무슨 노동을 멈추는 일도 의미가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신뢰를 이제 보이는 거잖아요. 이 절기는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항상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정하고 안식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절기를 주신 목적입니다. 오늘 나머지 네 절기가 남았는데요. 나머지 네 절기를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리고 이게 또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칠칠절이라고도 하고요. 오순절이라고도 해요. 맥추절이라고도 해요. 성경에 이 세 가지가 등장하면 똑같은 날이에요. 이제 이거는 우리가 어제 보았듯이 첫 번째 달 16일이 초실절이었잖아요. 보리의 이삭을 따가지고 이제 초실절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그 초실절로부터 일곱 안식일을 계산을 해요. 그러면 7 곱하기 7이잖아요. 그럼 49일이에요. 그 다음 날이 이제 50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가 오순절이라고 불러요. 칠칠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7번의 안식일을 지냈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 하는 거고, 오순절은 50이란 숫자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때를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냐면 본격적인 수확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보리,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은 보리는 아니에요. 밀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리는 사실은 수확하는데 포션이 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첫 번째로 익은 것이 보리이기 때문에 보리를 초실절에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리에 조금을 걷고 나머지를 걷고 밀을 함께 이제 봄철 농사를 싹 추수하는 날이에요. 본격적으로 이제 전체를 드리는 일을 시작하는 거죠. 한 대략 3개월 정도 이제 봄철 수확을 해요. 세 번째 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밀까지 싹 걷어들이면. 근데 오늘 이제 본문 22절에 보면 이 오순절날 추수를 할 때 이렇게 돼 있어요. 밭 모퉁이를 또 베지 말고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 이거는 이미 레위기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이야기예요. 오순절날은 추수를 하는 본격적인 시즌임과 동시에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게 거류민들과 나그네와 가난한 자와 약자들을 위하는 추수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세 번째 달까지 하면 봄철에 하는 수확은 다 끝이 나요. 시간이 이제 한 3개월 제가 걸린다고 그랬잖아요. 그 추수를 쭉 마무리할 때쯤 되면 이제 일곱 번째 달이 돼요. 그러니까 이 일곱 번째 달은요, 이제 절기가 세 가지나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 7이라는 일곱 번째 달에 아주 중요한 절기들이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날 나팔절이에요. 10번째 날이 대속죄일이고요. 15번째 날부터 22번째 날까지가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수장절, 초막절이라고 불러요. 가을 추수기예요. 이 일곱 번째 달에 보면 매주일 안식일을 보내는 것 이외에도 네 번의 안식일이 더 있어요. 그렇죠. 나팔절 날 안식하지요.
대속죄일 날 안식하지요. 마지막 초막절 날 첫 번째 날 안식하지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날 안식하죠. 이 일곱 번째 달에는 네 번의 안식이 추가로 더 들어있어요. 왜냐니까 한 해의 농사가 이제 다 진짜로 끝나는 때예요. 그동안 이제 보리하고 밀을 거둬들였잖아요. 이제 중간에 포도도 다 걷어들이고 올리브나 할지 이 과일들도 다 걷어들여 가지고요. 한 해의 농사를 다 마무리하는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고된 거지요. 일곱 번째 달은 그래서 이제 고된 일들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짜로 안식하는 날들을 많이 집어넣어 놓으셨어요. 쉬라는 거거든요. 나팔절을 보면요. 이제 일곱 번째 달 첫 번째 날이 되면 나팔을 불어요. 그러니까 농사가 이제 한 해의 농사가 이제 마무리될 거야 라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이제부터 한 해 농사를 마무리 짓자라고 나팔을 쭉 불면서 한 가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초실절 날 이 농사의 수확을 하나님이 다 주시겠다라고 보리 첫 이삭을 드렸는데 우리가 추수하러 이제 마지막 나가기 전에 그것을 기억하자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마지막 추수를 주실 것이라 약속했다. 그거를 기억하며 너희들 농밭으로 나가라 라고 일곱 번째 달 첫째 날에 나팔을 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마지막 농사의 수확을 시작을 해요. 이제 그렇게 농사 수확을 시작하면서요, 10번째 날이 되는 거잖아요. 10번째 날은 대속죄일이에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날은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제사를 지내지만 남아있는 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죄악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날이에요. 이 날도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면서 지낸 거죠. 특징이 뭐냐면 이 대속죄일 날에는요, 자신을 괴롭게 해야 해요. 그러니까 자신을 괴롭게 한다라는 것은 자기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죄악들을 다 깨끗하게 씻어내는 이 날은 다시 말하면 자기를 부인하는 날이에요. 근데 자기를 정결하게 온전히 깨끗하게 만드는 날이라는 거죠. 이게 일곱 번째 달 10일에 이제 끝이 나요.
이제 그리고 마지막 이제 절기가 이제 한 해에 있지요. 초막절이에요. 이것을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15번째 날부터 22번째 날까지예요. 이게 무교절보다는 하루가 많지요. 그렇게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어요. 첫 번째 날 안식일로 성회로 모이고 여덟 번째 날 또 안식하고 성회로 모이는 날이에요. 이때는 여러분 두 가지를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농사를 다 주셨잖아요. 그래서 다 수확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창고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수장절이라고 불러요. 이걸 또 왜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출애굽했잖아요. 그래서 광야에 40년 동안 초막을 짓고 살았어요. 광야에서 40년간 초막을 짓고 살았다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기억할 거냐는 거죠. 힘들었던 것, 고생스러웠던 것을 기억하라는 것일까? 정확히 보면 그게 아니에요. 43절에 보면 오늘 본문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 너희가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돼 있잖아요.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출애굽을 하고 40년 광야 동안을 걸어왔지만 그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라라는 거죠. 신명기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품에 딱 안아가지고 인도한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품에 콕 안아가지고 약속의 땅, 다시 말하면 안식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막절을 지낼 때는요, 아 맞아, 그때 진짜 내 이렇게 사는 거 힘들었어, 고생스러웠어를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비록 만나와 같이 보잘것없는 것을 먹었고 물이 없어서 고달플 때가 많았지만, 야, 우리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나를 품에 꼭 안으시고 인도하셔서 나를 가나안 땅 안식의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주셨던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런 하나님이셨어. 이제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처럼 먹을 것과 풍성한 것을 주신 분이야. 역시 그분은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야 라고 그것을 일주일 동안 초막에 있으면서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생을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에서도 나를 이처럼 인도하셨던 그 광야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절기를, 7개의 절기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유월절날 죽으셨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하고요, 백성들은요, 유월절날 예수님을 죽이지 않고 싶었어요. 명절은 피하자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민란이 일어날까봐 종교 지도자들이 야, 우리가 이 예수라는 사람을 죽이는 것을 이 명절날, 다시 말하면 유월절날은 피하자라고 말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월절날 죽으셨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유월절날 죽으셔야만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축제를 즐기고 있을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이 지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서 초실절 예배를 드려요. 각자가 1년 동안 농사 지었던 것 보리 이삭을 뜯어가지고 성전에 가서 아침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있는, 자신들의 예배를 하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그때가 초실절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죠? 오순절날이 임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또 추가로 10일이 지나고 오순절이 왔을 때 성령이 임하셨어요. 성령이 임하신 의미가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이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오순절날은 뭐 하는 날이라 그랬죠? 본격적으로 추수를 하는 날이에요. 오순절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던 이유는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초실절을 맛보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추수를 하는 시즌이에요. 그러니까 오순절날 성령을 받은 자들, 그 절기를 이미 지낸 자들은요, 이제부터 영혼을 추수하는 시즌에 돌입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권능을 주셔요. 은사를 주시기도 하시고요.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주셔요. 그래서 각자의 처소에 각자의 밭으로 보내셨어요. 오순절날을, 이 절기를 잘 지키는 성도는요, 그 자리에서 추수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한번 오늘 본문을 보세요. 오순절날 추수할 때 어떤 마음을 가졌죠? 거류민과 나그네와 그들을 생각하면서 추수를 했단 말이에요. 성령을 받은 자들은 그래서 가난한 자와 거류민과 나그네와 이런 자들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성령은 추수하게 하시는 영이심과 동시에 나누게 하시는 영이에요.
우리가 잘 알듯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오순절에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 성령을 받고 나서 자기의 것들을 다 나누었어요. 가난한 자들이 있으면 나눠주고 이웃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 꽉 차 있었어요. 그게 진정한 오순절이라는 거예요. 오순절을 언제까지 저와 여러분이 지내야 하지요? 언제까지 추수를 할까요? 나팔이 울릴 때까지예요. 이제 우리가 오순절날 성령을 받고 각자의 자리에서 추수를 시작하셨잖아요. 추수가 다 마쳐질 때쯤 되면요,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면서 나팔을 부실 거예요. 이제 완전한 추수가 끝날 것이다. 우리에게 완전한 열매를 주신다고 약속하셨던 것을 기억하라라고 예수님이 재림하면서 안식의 때가 온다 라고 나팔을 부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자들의 죄악들을 깨끗이 다 정화시키실 거예요. 우리의 숨어 있었던 모든 죄악들까지도 다 씻으셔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완전하게 성화를 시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만드시는 날이에요. 그 날이 대속죄일이에요. 그 일이 끝나고 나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요, 마지막 한 가지지요. 뭐가 남아 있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다 저장하시는 거예요. 초막절, 수장절이지요. 이때 이 땅에 있는 모든 역사가 끝나고 한 해의 모든 농사가 끝나서 하나님이 믿는 자들을 전부 다 자신의 나라의 창고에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자들을 하나님이 창고에 저장하시냐면요, 오늘 힌트가 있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자들이에요. 대속죄일 날을 맞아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창고에다가 넣으셔요. 또 어떤 자들을 창고에 넣으시지요? 아, 내가 이 땅에 한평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참 고통스럽고 날마다 무교병을 먹어야 하고 쓴 나물을 먹어야 하는 날이지요. 그렇지만 이 광야의 인생을 살면서도 아, 그 하나님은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셔. 그 하나님이 내 인생을 아버지가 아들을 아는 것과 같이 인도해 주셨던 분이야 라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자들을 창고에 넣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 7개의 절기를 주셨어요. 지금 우리는 이 절기를 순차적으로 지키지 않아요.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은요, 지금 이 절기들을 잘 지키고 있는지 항상 확인해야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7개의 절기를 잘 지키고 있으신가요?
확인하셔야 해요. 내가 정말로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수장절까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이 전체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사이클을 잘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하루하루의 시간을 성별하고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목적 삼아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오순절날 성령을 받았는지를 잘 보셔야 해요. 오순절 성령을 받으셨냐라는 거예요. 다른 성령을 받으면 그거는 진짜 성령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요, 영을 분별하고 진짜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셨고 오순절날 임하셨던 그 성령을 받은 자들이 맞는지 확인하셔야 해요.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을 받은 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추수하는 일을 해요. 그게 오순절 성령의 특징이에요. 오순절날은 추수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오순절날 그때 임하셨던 그 성령을 받았다면 여러분 추수해요. 영혼에 관심이 있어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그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각자의 주어진 처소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영혼 하나를 추수하려고 애쓰는 자들이에요. 오순절 성령은 그런 성령이셔요. 두 번째, 오순절 성령은 나누게 하시는 성령이에요. 곡식을 다 거두지 않고 줍지도 않아요. 가난한 자와 거류민들을 보면요, 그 마음이 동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순절의 성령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아요. 항상 약한 자들과 낮은 곳으로 눈을 향하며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진짜 오순절날 성령을 받았어요. 여러분 또 있어요. 오순절날 성령을 받으면요, 자기를 부인하는 자들이에요. 또 있어요. 오순절날 진짜 오순절의 성령을 받으면요, 자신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나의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해요. 힘들고 어렵고 눈물의 떡을 먹을지라도, 쓴나물을 먹을지라도, 아, 이것은 내가 광야를 살아가는 자로서 당연하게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나에게 더 큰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당연히 주시는 일이니까 놀라지 말자. 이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자식을 안고 광야를 통과하셨다고 하셨지. 맞아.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실 거야. 아니야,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야. 나에게 쓴 나무를 주시고 무교병을 먹게 하실지라도 이것 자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야 라고 고백하는 것이요. 그게 오순절 성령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7개의 절기를 잘 지키는 것은 그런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오순절 성령을 받아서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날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성령을 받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오순절날 임하셨던 그 성령을 받으셨다면 그에 합당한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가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7가지의 절기를 가르쳐 주시었습니다. 이 절기를 우리가 지금은 실제적으로 지키지는 않지만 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 가운데 지켜야 할 절기들임을 잘 알았습니다. 유월절에서부터 마지막 수장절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우리 선한 청지기들이 이 절기들을 잘 기억하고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릴 수 있는, 안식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추수하게 하는 영을 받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밭으로 나아가 열심히 섬기며 영혼을 추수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